안녕하세요. 아, 진안고원 산골 이야기입니다. 아, 우리는 칠남매가 있죠, 칠남매. 예, 그래서 이제 아홉 식구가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어, 실제로는 열두 달 중에 예, 아홉 번, 아홉 번 생일 파티를 해야 되는데, 생일 파티를 해야 되는데, 어, 여덟 번으로 줄였죠. <laughs> 왜냐면 팔월에, 그러니까 이번 달에 이게 며칠 차이로, 저희는 그 음력을 양력으로 환산해가지고 이제 우리는 달의 민족이라고 알고 있으니까, 예, 달의 민족. 그래서 어, 환산을 해서 팔월 달에는 한 번 이제 생일 파티를 합니다. 예, 하는데, 어, 생일의 의미에 대해서 잠깐 이제 얘기를 해볼까, 아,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게 좀 이런 것도 얘기, 얘기거리가 되겠구나. 어. 그게 뭐냐면, 제가 어렸을 때는, 음, 제가 어렸을 때는 전 스무 살 이전에, 에, 아니, 아니구나. 고등학, 고등 때 세, 생일 파티를 처음으로 했던 게 스무 살 때였던 걸로 기억을 해요. 스무 살, 열여덟 살 때인가? 스무 살 때인가? 아무튼 그 또 애매한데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음, 생일 파티라는 걸 해본 적이 없었어요. 어, 생일, 생일 축하라고 하는 것을. 물론 그만큼 살기 힘들고, 어, 고단했던, 음, 고단했던, 어, 과거들이었었죠. 어, 그냥 살아내는데 급급해가지고 그런 것을 챙길 여유가 없었죠. 여유가 없었어요. 어. 그런데 말입니다. 음, 제가 가지고 있던 원칙 중에 하나는 그런 거였어요. 내 생일날은, 어, 어머니께서 대우받으셔야 하는 날이구나. 어, 어머니께서, 어, 어머니께서 많이 많이 힘드셨죠. 어, 힘드셨죠. 그러니까 뭐 사람은 태어날 때 누구나 어머니들이 되게 고통스럽고 힘, 힘든 상황을 겪죠. 현실이, 현실이 그러하니까. 근데 제가 어렸을 때는 어머니께서 제 생일날은 어머니께서 대우받아야 하는 날이다 라는 걸로 생각을 하고 있었고, 어, 그리고 어, 이제 제 생일에 대해서는 뭐 지금도 마찬가지죠. 지금도, 어, 뭐, 다 큰 아들이, 어, 제, 제 생일날은 항상 어머니께 전화합니다. 정말 낳아주셔서 고맙다. 어, 고맙다. 근데 이거, 이건 이제 제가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꾸준히, 예, 가져왔던, 음, 생각들이고, 이제 제가 일곱 아이의 아빠가 됐잖아요. 일곱 아이의 아빠가 됐는데, 일곱 아이의 아빠가 되고 나서는 또 생각이 약간 달라지더라고요. 아이들을 바라보는 입장에서는, 아이들을 바라, 바라보는 입장에서는 너희가 태어나줘서 정말 고맙다. 어, 고맙다. 정말 많이 많이 고맙다. 너희가 태어나줘서. 어, 아빠가 너 삶의 의미를 찾는데 너희들이 정말 소중한 역할을 해줬다. 해주고, 해줬고 지금도, 지금도 건강하게 그리고 열심히 살아가는 너희들 모습을 보면서 행복하구나. 아주 많이 행복하구나. 물론 너희들이 다섯 살 이전에, 다섯 살, 아니 다섯 살도 아니고 뭐 몇 개월, 몇 개월, 몇 개월 만에 평생 할 효도를 다 했다고 생각을 한다. 아빠는. 음, 뭐 이제 길게 잡아서 다섯 살까지 갑시다. 근데 이제 우리 현이 같은 경우는 지금도 효도를 하고 있으니까, 지금도 굉장히 아빠를 항상 즐겁게 해주고 뭔가를 다시 생각하게 해주고 하는 역할을 하고 있으니까 현이는 지금도 아빠한테 효도를 톡톡이 하고 있는데, 어, 우리 아이들이, 음, 아이들을 바라볼 때면은 항상 그렇게 생각해요. 근데 막, 아, 그 아이들한테는 또 이제 큰 아이들한테는 그러죠. 어, 저 말고, 어, 저 말고 너희들을 태어나게 해주니라고 엄마가 정말 그렇게 고생을 했으니 너희들은 오늘 같은 날은 엄마한테 대우해주는 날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 하, 하기는 하는데, 엄마 입장에서는 또 그게 그 제 생각하고 비슷한가 봐요. 지금도 아이들을 위해서 아이들이 좋아하는 음식들 막 아, 많이 많이 만들고 있는데 땀 뻘뻘 흘려가면서 만들고 있어요. 예, 근데 음, 애기 엄마, 이제 아이들의 엄마도 이렇게, 아, 너희들이 태어나줘서 고맙다. 아, 그 마음이 간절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지금 이제 오늘 정말 오랜만에, 아, 오랜만에 가족들이 다 모이는 날이네요. 음, 아버지 제삿날에도 다 못 모였는데 <laughs> 오늘은 가족들이 다 모이는 날이에요. 어, 이래저래 좋은 일들, 좋은 소식들 많이, 예, 있고, 저, 우리 가족들한테 참 축복이 많이 오는 것 같아서, 어, 여러, 여러 가지로, 음, 저, 고맙다는 생각하고, 아이들도, 아이들도 그, 어, 정직하고 착하게, 예, 그리고 남을 위할 줄 알고 힘들어하는 친구 있으면은 고민 들어줄 줄 알고 하는, 어, 아이들로 성장하고 있어가지고 되게, 예, 고맙고, 어, 고맙고도 고맙습니다. 예. 음, 우리 구독자님들도 다 그렇게 건강하게 아이, 아이들과 함께 행복하게 지내시기를, 예, 바랍니다. 음, 그러니까 이제 사람의 입장이라는 게 조금씩 바뀌기도 하는데, 바뀌지 말아야 될 것은, 어, 바뀌지 말아야 될 것은 어, 부모에 대한 생각, 부모에 대한 고마움, 부모에 대한 고마움. 아, 그리고 이제 저는 어머니도 계시고 아이들도 있으니까 부모에 대한 고마움과 어머니에 대한 고마움과 아, 자식들에 대한 또 고마움, 음, 고마움. 그 고마움의 끝이, 예, 없죠. 어, 그 고마움의 끝은 없습니다. 예. 정말 사랑스럽고, 어, 우리 착한 아이들, 음, 그 아이들이, 아, 조금 더, 어, 이제 제가 이제 젊은 날부터 꿈꿔오던 세상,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공부하고 싶은 사람은 공부에 전념할 수 있고, 음, 누구나 평화롭게, 누구나, 누구나 평등하게, 누구나 자유롭게 살아갈 수 있는 세상이 되었으면 하는 그런 꿈을 꾸면서 지금까지도 살아오고 있는데, 아, 이제는 그런 세상을 저는 뭐 끊임없이, 아, 물론, 어, 말과 행동으로, 언행일치, 말과 행동으로 그런 세상을 위해서 뭐 노력을 하겠지만, 이제는 그걸 좀 더 실천적으로, 어, 갖고 나가야 할 세대들은 우리 아이들 세대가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 제가 이제 뭐 산중에서, 어, 산골에서, 예, 깊고 깊은 이 산골에서 무엇 할 수 있겠습니까? 어, 지금 뭐 미디어 시대이기 때문에 이렇게, 어, 실천적으로 아이들과 가족과, 음, 행복하게, 예, 살아가는 모습들 보여드리는 것이 저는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실천이라고 생각을 해요. 아, 그래서 생일날의 단상, 생일날의 단상. 어, 아이들을 바라볼 때는 너희들이 태어나줘서 고맙다. 어, 정말로 참으로 고맙고도 고맙다. 어, 아이들을 바라볼 때는. 그리고 부모를 또 바라볼 때는, 아, 저를 낳아주시고 길러주시고 지금까지도 물가에 내놓은 어린애처럼 걱정을 하시는, 걱정해주시는 어머니 아버지 참으로 고맙습니다. 뭐 이렇게, 예, 이렇게, 어, 생각하면, 그렇게 생각하면은 모두가, 아, 정말 고맙고 행복한, 음, 날이 되지 않을까라고 하는, 어, 생각을 해봤어요. 어, 지금도 안에서 땀 흘리면서, 정말로 지금 엄청 더운데 땀 흘리면서 요리를 하고 있는, 아, 그래도 즐겁게 요리를 하고 있어요. 예. 음, 즐겁게 아이들을 위해서 요리, 요리를 하고 있는, 어, 태어나줘서 고마운 아이들을 위해서, 아, 참 기쁜 날이네요. 어, 좋은 날이에요. 어, 네, 오늘은 가족들이 다 모여서 맛있는 음식 먹으면서 너희들 태어났을 때 어땠고 어, 진, 어, 현이하고 수남이하고 비슷한데, 어, 빨간 그, 그 빨간 그 뭐예요? 어, 자색 고구마. 자색 고구마로 태어나서 저렇게 예쁘게 성장한 아이들 어, 보면서 참 고맙다는 생각 많이 많이 듭니다. 어, 근데 무슨 차가 들어오네? 예, 아무튼 그래서 음, 생일을 맞이해서 든 길수의 예, 길수 생각이었습니다. 이제 들어가서 제가 또 처리해야 될 게, 예, 우리는 분업화되어 있으니까 누군가가 요리를 하면 누군가 주변 정리를 해주는 예, 그런 거. 예, 안녕.